네, 아모림 경질이 됐습니다. 뭐 여러분들 이미 다 뭐 기사도 보고 막 소식도 보고 여러 가지 뭐 유튜브 막 이런 걸 다 보셔서 아시겠지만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리자면 가장 큰 이유는 보드진과의 불화라고 해요. 일단 사무엘 로커스트는 이런 얘기를 했죠. 또 보드진은 최근 몇 주 동안 아모림식 경청의 자세, 그 다음에 아모림이 특정 선수를 비판한 것에 대해서 불만을 좀 가지고 있었다 라고 하고요. 이거는 아마 마이누에 대한 얘기 같죠. 인터뷰에서 또 마이누에 대해서 좀 세게 얘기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한 것 같고, 그 다음에 왈라스도 또 이런 얘기를 했어요. 아모림 이 경질은 리즈와의 경기 전부터 이미 결정이 되어 있었다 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금요일에 발생한 이 맨유의 디렉터 윌콕스와의 갈등이 좀 결정적이었다고 해요. 네, 그렇게 해서 일단 경질이 됐고, 또 당연히 성적도 안 좋았고요. 63경기를 했는데 25승 15무 23패요. 승률이 40%가 안 됩니다. 정말 최악의 그런 성적을 가지고 있었는데 인터뷰에서 이렇게 불만을 표출을 했죠. 그래서 아모림이 좀 보드진에 대해서 이렇게 좀 불만을 표출한 그런 이유를 잠깐 좀 생각을 해보면, 일단 여름 이적 시장에 에밀리아노 마르티네스를 못 데려오고 라멘스를 데려온 거 첫 번째, 그 다음에 와킨스를 못 데려오고 셰스코를 데려왔거든요. 이게 로마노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. 셰스코는 이 여름 이적 시장에서 아모림이 원하는 공격수와 달랐다라고 해요. 아모림은 골을 많이 넣는 전통 9번을 원했다고 하고요. 그 다음에 또 지원을 못 받다고 느꼈으며 또 현재 상황에 불만이 있고 또 PL 경험이 풍부한 그런 공격수를 원했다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또 이번 겨울 이적 시장에 방출 없이 대체자 영입을 안 하겠다라고 한 거. 그리고 아마 또 마지막으로 이 세메뇨 영입 실패한 거, 그 다음에 또 세메뇨 이적료로 다른 선수 사면 되는 거 아니냐 라는 그런 얘기도 있는데, 이 아모림이 최고의 3-3, 3-4-3 이 시스템을 위해서는 정말 최고의 선수들, 수준급의 선수들이 필요하고 또 그거를 위해서는 뭐 돈이 많이 필요하다 막 이렇게 인터뷰를 했어요. 인터뷰를 했고 그 다음에 이 리즈전 끝나고 기자가 이런 질문을 했어요. 요즘 뭔가 약간 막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 보드진이랑 좀 불화가 있는 거 아니에요? 라고 물어봤는데 아모림이 딱히 그렇게 불화가 있진 않다. 그런데 당신은 똑똑하니까 잘 알 거야, 이런 식으로 좀 뒷말을 흐렸죠. 그렇게 해서 누가 봐도 아, 저거 불화가 있구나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었고요.
네, 그렇게 해서 마치 이 첼시 마레스카가 이렇게 나간 거랑 굉장히 비슷해요. 일단 인터뷰에서 문제, 그러니까 마레스카도 뭐 마두에케 같은 뭐 대표적인 예시가 있겠죠. 이렇게 좀 인터뷰를 말을 좀 직설적으로 하는 편이고, 그런 선수들에 대해서 약간 이렇게 감싸주고 보호하기보다는 조금 더 얘 좀 더 잘해야 돼, 뭐 얘가 뭐 훈련에서 못해서 얘 못 나왔어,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채찍질을 하는 그런 유형의 감독이고, 또 아모림도 비슷했고요. 그 다음에 또 결정적인 이유가 보드진과의 불화 때문이고, 이 내부의 그런 문제를 밖으로 이렇게 내보내는 그런 인터뷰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경질이 됐고요. 그래서 당연히 경질은 100번 이해는 돼요. 하지만 저는 맨유 보드진들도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왜 지금? 왜지? 그러니까 당연히 이해돼요. 보드진과의 불화도 있고 성적도 안 좋으니까 경질할 이유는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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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해가 되는데, 그런데 텐하흐 경질할 때 좀 배운 게 없었던 것 같아요. 텐하흐도 뭐 카라바오컵, FA컵 들고 했는데 이 마지막 때 경기 내용이 되게 안 좋았잖아요. 하지만 결국 다음 시즌까지 유임을 하고 또 시즌 초반에 안 좋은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조금 끌고 가다가 10월 정도, 이때 시즌이 어느 정도 이미 진행이 되고 나서 그제서야 경질을 했어요. 근데 이번에도 똑같아요. 이미 경질할 타이밍이 몇 번이 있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모림을, 그러니까 당장 이 지난 시즌 유로파 결승 진 이후라던가 아니면 이번 시즌 초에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똑같이 초반에 안 좋았어요. 그러다가 4부 리그 그림즈비한테 졌습니다. 뭐 승부차기까지 가서 승부차기에서 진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4부 리그, 4부 리그 여러분들 4부 리그. 그 다음에 맨체스터 더비 3대0 깨졌죠. 그 다음에 첼시전은 뭐 이겼긴 했지만 산체스랑 마레스카가 완전 던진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, 그 다음에 브렌트포드는 3대0 패배. 이게 이럴 때 좀 잘랐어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해요. 뭐 최근에도 뭐 토트넘 뭐 이런 것도 있고 에버튼 10명 상대로 못 이기고 이런 또 아무튼 경질을 했어야 되는데 왜 지금이냐. 그러니까 이미 3년 뭐 믿고 간다 막 이렇게 했으면 차라리 이번 시즌까지 좀 보고 자르고 그때 정식 감독을 선임해야 되는 거 아니냐 막 이런 의견도 있는데 다 이해는 되고요. 나 뭐 일단 경질 자체는 전 잘했다고 생각을 해요. 보드진과 불화 있고 성적 안 좋으면 당연히 자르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, 임시 감독으로 플레처가 한다고 해요. 플레처가 한 두세 경기 정도 하고 정식 감독은 이제 여름에 선임한다고 하는데, 이게 아모림을 스포팅에서 데려올 때 한 1100만 파운드, 그러니까 대충 한 200억, 한 180억, 200억 이 정도 되죠. 그 다음에 이번에 나갈 때 왜 아모림은 전에 이런 인터뷰를 했잖아요. 그러니까 맨유가 이제 나를 만약에 경질을 한다고 하면 나는 이제 뭐 위약금 이런 거 안 받고 나가겠다라고 했는데, 그런데 데이비드 온스테인 이런 말을 했습니다. 맨유는 아모림에게 계약금을 전액 지급해야 한다. 이 계약 해지 시에 금액을 좀 감액할 수 있는, 그러니까 금액을 줄일 수 있는 그런 조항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해요. 이거 또 나가는데 잔여연봉 주고 이러면 맨날 돈 없다 돈 없다 이러는데 이 아모림 한 사람한테만 지금 거의 한 400억 정도가 들어가는 거죠. 3, 400억 정도가. 아, 얘는 정말 맨유 보드진도 좀 비판을 좀 받는 게 전혀 이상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괜히 맨유 팬들이 아, 그냥 싹 다 나가 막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네, 아무튼 맨유 겨울 이적 시장도 좀 조용하지 않을까 싶어요. 뭐 지르크지, 우가르테 이런 좀 방출 명단에 든 선수들 좀 방출이 안 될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. 또 플레처가 이제 4-2-3-2를 쓰고 뭐 4-3-3, 4-2-3-2 이렇게 포백을 쓰는 감독인데, 이제 브루노 페르난데스 3선 탈출. <laughs> 아마 잘할 것 같아요. 잘할 것 같고 이제 어떻게 될지 봐야 알겠지만 일단 맨유랑 아모림의 결별을 했고 또 이렇게 정식 감독 선임될 때까지, 그리고 그 이후에도 맨유의 행보가 앞으로 정말 궁금하고요. 또 첼시도 지금 감독이 없는데 뭐 맨유나 첼시나 지금 <laughs> 거의 또이또이 하거든요. 순위도 그냥 사이좋게 지금 5등 6등 하고 있고 또 승점 차도 거의 안 나고 막 이러니까 아무튼 약간 동변상련의 그런 느낌으로 <laughs> 네, 앞으로 좀 이번 시즌 잘 지내봤으면 해요. 그렇고요. 이상입니다.